지난 시즌 셀틱에서 주전 경쟁에 밀리게 되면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벨기에 프로리그 KRC 헹크와 강하게 이적설이 나오다 결국 이적하게 됐다고 전해지는 오현규는 이천일 년 사월 십이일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태어났다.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팔십삼 킬로그램, 혈액형 O형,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 별명은 아기괴물이라고 전해진다. 오현규의 주발은 오른발잡이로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보여주는 미친 피지컬을 이용한 저돌적인 움직임과 좋은 몸싸움, 그리고 적극적인 압박이 일품인 선수로 스트라이커이긴 하지만 수비 가담까지 좋아 열정적인 하드워커 유형의 공격수라고 전해지며 또한 좋은 멘탈을 가지고 있어 어떠한 경합 상황과 경쟁 상황이 온다고 하여도 기죽지 않고 적극적으로 싸워주는 모습을 자주 보여준다고 한다. 이천이십삼 일월 셀틱에 입단하면서 처음 유럽 무대 도전장을 던졌던 오현규는 셀틱 입단 직후 곧바로 주축 선수로 활약하여 이십이 이십삼 시즌 셀틱의 시즌 삼 관왕에 기여하면서 좋은 시작을 알렸으나 지난 시즌 부상과 컨디션 난조로 인하여 출전 시간이 급격히 줄어들게 되면서 경쟁에서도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한다. 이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벨기에 리그에서 지난 시즌 사 위를 하였던 헹크와 지속적인 이적설이 있었고 한국 시간으로 십오일 헹크는 오현규와 계약을 확정하였다며 사 년 계약으로 이적료 약 사백오십만 파운드, 한화 약 오십억 수준의 이적을 확정지었다고 전했다. 이에 헹크 구단 이적 책임자는 오현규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두려움 없이 골을 날릴 수 있는 스트라이커다라며 박스 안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제공하는 선수라고 극찬하였고, 이에 오현규 또한 나는 판을 흔들 준비를 마쳤다라며 빨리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각오를 다졌다고 한다. 이외에 다른 축구 선수들의 이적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